안녕하세요, 서주원입니다. 오늘은 둔탁! 자, 오늘은 게임 예고를 할 겁니다. 미리 들려드리죠. 저는 두두두두두두두 닌텐도를 샀습니다. 뜬뜬. 자, 닌텐도도 할 거고. 자, 아까 전에 봤나? <laughs> 이거 넘어졌는데? 자, 보이시죠? 제가 세뱃돈으로 산 링피트입니다. 진짜 이거 구하려고 저희 아빠가 진짜 엄청 고생했거든요? 열기, 이거 중고로 샀는데 새 거랍니다. 자, 개봉. 뭐야? 잠시만요. 한 손으로 제가 들고 있는 거라서 잠깐 편집 좀 할게요. 와우. 짠. 와, 여기 근육은 평생의 파트너. 자, 저는 이걸 왜 샀냐? 재밌기도 하고 살 빼기도 좋은 링피트. 새 거네요. 비닐이 있어요. 비닐. 자, 이것도 박스를 보면은 안에 이제 이거 없으면 진짜 링피트 못합니다. 링피트의 링. 자, 완전 새 거죠? 이거는 닌텐도 스위치 꽂는 거 같군요. 자, 뒷면. 오늘은 예고편이라 그런지 별로 시간이 들진 않았네요. 자, 뒤에도 온몸으로 도전! 피트니스 어드벤처. 링콘이라고 하고요, 이건. 저도 몰랐는데 링콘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여기에다, 맞네요. 여기에다 파란색 콘을 달아가지고, 여기 다는 것 같거든요? 아닌가? 그거는 나중에 제가 익혀가지고 링피트 한번 나중에 영상 찍고요. 나중에 아니라 내일 찍을 수도 있죠. 자, 이런 그림들.
세계를 달리자. 자, 이런 식으로 링을, 이 사람은 링을 계속 들고 다니네요. 링피트니까 링. 링. 동그라미, 원, 링. 자, 이런 식으로 잡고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숙이는 거, 팔굽혀펴기. 아, 이거 자세 엄청 힘들다던데. 근데 링은 어디 갔지? 이 사람 링 안 들고 있는데. 자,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하고 계속 있는 건가? 그리고 앉기. 이거 허리 아픈 사람 못 하겠네요. 이거는 화살 쏘기 같은 무기. 이렇게 당기는 것 같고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적과의 배틀. 이거는 그냥 뭐 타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보십니다. 하나, 둘, 셋. 빠이.